2025년 부처님 오신 날 봉축법은 부처님께서 룸비니에 탄생하실 때 두루 일곱 걸음을 걸으시니 걸음마다 연꽃이 솟아올랐고 한 손으로 하늘을 가리키고 땅을 가리키며 하늘 아래 나홀로 존귀하다 라고 하셨습니다. 우리 모든 불자님들은 진정코 이런 존엄성을 인정하고 잘 활용하면 모두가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고 이 땅을 극락처럼 만들 수 있으니 각자에게 본래 부족한 불성을 진정으로 인정하는 삶을 깊이 깨달아서 옛 법장 비구스님께서 현실의 극락세계를 만들었듯이 각자의 불국토를 만들어내오는 원력을 세우고 이를 성취하는 일에 힘쓰는 불자님이 되셔야 하겠습니다. 어떠한 모양과 허상에도 속지 않고 한 중생도 외면하지 않는 진정한 원력보살이 되겠다는 발언을 하는 불자야말로 진정한 부처님이 칭찬하시고 제청과 호법선신이 찬탄하고 진정한 부처님께서 칭찬하시는 참불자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일찍이 부처님의 고향 룸비니에서 꽃비 내리고 연꽃이 솟아오르는 모습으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증명을 해 보이셨습니다. 그러하니 모든 불자님들은 마음과 부처와 중생이 다르지 않으니 모두가 본래 부처임을 굳게 믿고 부처로서의 삶을 성실히 살며 행복하시기를 축원합니다. 불기 2569년 부처님 오신 날 성파 스님 대독. 조금 부드럽게 제가 살을 붙였으니까 집에 가서도 꼭 되새기고 본인이 부처라고 진정하게 믿으라고요. 그러면 걱정할 게 하나도 없어요. 감사합니다.